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요, 이큐메딕 항균 거치형 듀얼 블루투스 키보드 마우스 세트 되겠고요. 이 제품은 제품 상세 페이지를 보면은 어, 키보드의 <laughs> 기능보다도 항균에 관한 얘기만 거의 뭐 한 절반을 차지해요. 뭐 키보드가 뭐 항균 처리가 돼 있대요. 예. 그래봐야 킬스킨 덮었으면 뭐 별 의미는 없어 보이는데, 이 제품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엔투스 쓰리 in 원 블루투스 키보드 마우스 세트하고 같은 성격인 피씨에서는 리시버로 사용할 수 있고요. 이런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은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어, 기기 간 전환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멀티페어링 기기가 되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어, 제품을 한번 꺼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제품 되겠는데요. 마우스는 밑에 커버를 열면 에이에이 배터리 하나가 들어가고요. 이쪽에 리시버가 하나 들어가는데, 어, 리시버는 현재 피씨에 연결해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전원 버튼이 있고 빛이 안 나오는 마우스니까 불량이 아니에요. 이쪽에는 버튼이 하나 있는데 리시버 모드와 블루투스 원, 블루투스 투 이렇게 이 버튼을 눌러서 모드를 전환할 수가 있습니다. 마우스는 사 버튼 마우스로요. 왼쪽 클릭, 오른쪽 클릭, 휠 버튼, 그리고 디피아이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이 휠이, 음, 좀 고무 같은 재질이에요. 실리콘은 아닌 것 같고 고무 같은 걸로 돼 있는데, 이런 애들은 좀 몇 달 쓰다 보면은 좀 벗겨질 수도 있거든요. 얼마나 오래 갈지는 모르겠어요. 자, 마우스의 소음은요, 그냥 이렇게 놓고 썼을 때 왼쪽 클릭, 오른쪽 클릭, 뭐 이 정도 수준이 되겠고요. 그리고 휠 버튼. 아, 휠 버튼이 소리가 별로 마음에는 안 들어요. 근데 소리가 막 듣기 싫은 그런 딸깍거리는 소리는 또 아니거든요. 그냥 참고 들어줄 만한 그런 딸깍 소리인데, 휠을 굴릴 때 소리는 빨리 돌리면은 소리가 좀 커요. 이 정도. 근데 어지간한 환경에서 그냥 뭐 사용한다면은 그렇게 소리가 크지는 않은 그냥 준수한 저소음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마이크 앞에다가 대고 한번 눌러볼까요? 일단 왼쪽 클릭, 오른쪽 클릭, 휠 버튼, 휠 굴리는 소리, 휠 down, up, 뭐 이 정도 수준 되겠고요. 자, 키보드는 일단 키스킨을 제거해 볼게요. 자, 키보드 전체적인 디자인은 뭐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제품의 특징이라면은, 어, 다른 멀티페어링 키보드들이 뭐 한 요 정도만 휴대폰을 거치할 수 있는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거치를 해놓고 사용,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쪽에다가는 뭐 멀티미디어 키라든가 뭐 다른 엘이디 램프라든가 뭐 이런 거를 배치하고 그래가지고, 어, 기기를 폰 하나밖에 뭐 거치를 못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전체가 다 홀더로 돼 있어 가지고, 어, 스마트폰 두 대나 뭐 태블릿까지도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전원 온오프 버튼이, 어, 보이기 쉬운 데 위치해 있고, 뒷면을 보시면 배터리는 triple A 두 개가 들어가고요. 리시버는 여기에다가도 끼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바닥에는 이렇게 고무 바닥이 있는데, 음, 뭐 별도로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이런 클립이나 그런 거는 없고요. 그냥 이 상태 그대로 사용해야 되는, 근데 위쪽이 좀 이렇게 높게 돼 있어 갖고 기본적으로 경사가 져 있는 스타일이에요. 무게는 제법 나가는데요. 무게는 칠백 그램이 넘어요. 그래서, 어, 일반적인 키보드 대비 좀 묵직하다 싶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사용하실 때 뭐 쉽게 밀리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밑에 바닥에 고무도 있고 무게도 있다 보니까 잘 미끄러지지는 않습니다. 자, 이 키보드도 마찬가지로 리시버 모드와 블루투스 원, 블루투스 투 이런 식으로 하드웨어 키가 눈에 띄게 자리 잡고 있고요. 중간에 있는 홈, 엔드, 뭐 page up, page down 이런 키들이 없어서 키보드를 더 작게 만들 수가 있었어요. 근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문서 작업이나 이런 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은 사실 이 중앙에 있는 키 배열은 또 잘 안 쓰게 되거든요. 그리고 설령 쓴다고 해도 넘버 락 키를 누르게 되면은 여기에도 page up, page down, 뭐 home, end, insert 키 이런 게 다 있으니까 그냥 아쉬운 대로 사용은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키들을 별로 안 쓰고 거의 숫자 패드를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그냥 알맞는 제품 같아요. 그리고 구석에는 계산기 키가 있어가지고 어, 이 역시도 저한테는 반길만한 그런 키 배열이 되겠어요. 이 키보드는 중간에도 홈이나 엔드나 page up, page down 이런 키들이 있어요. 전에 소개했던 제품들은 얘가 없고 오로지 number lock으로 page up, page down 이런 거를 써야 됐었거든요. 근데 이 키보드는 number lock이 아니더라도 물리적인 키가 세로로 배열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반길만 한 부분인데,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pause break나 print screen 이런 키가 없어. <laughs> 어, 저 좀 황당했거든요. 일단 page up, page down, 뭐 home, end, insert 이런 키들은 number lock으로 어떻게 쓴다고 해도 다른 키를 없애가면서까지 굳이 똑같은 키를 이렇게 배열을 했어야 됐나 싶어요. 여기에 home, end, page up, page down 이렇게 있는데 여기 다 있는 키잖아. 그러면은 빼버렸던 print screen이라든가 뭐 pause break라든가 여기에 있는 insert 키는 여기에도 있으니까 뭐, 뭐 얘는 뭐 scroll lock 뭐 이런 키를 배열을 했으면은 차라리 더 나을 뻔했는데 어, 그 키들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KeyTweak 프로그램으로 전에 쓰던 제 키보드가 한 요쯤에 delete 키가 있었어 가지고 이 위치가 조금 익숙해요. 그래서 이 end 키에다가는 delete 키를 할당했고, 여기에 있는 홈 키에다가는 똑같이 백스페이스, 이거 자꾸 쓰다 보니까는 백스페이스가 자꾸 이 홈을 누르게 되더라고. 그래서 여기에다가도 같이 그냥 백스페이스를 할당해 버렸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insert 키에다가는 print screen을 할당을 했어요. 그래서 뭐 Alt를 누르고 창만 캡처한다든가 뭐 전체 캡처를 한다든가 그럴 때 이제 캡처 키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page up, page down도 뭐 여기 다 있잖아. 게다가 자주 쓰는 키도 아니어가지고 저는 volume up, volume down으로 할당을 했어요. 그래서 얘를 누르면 볼륨이 올라가고 얘를 누르면 볼륨이 내려가고 뭐 이런 식이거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 shift 키가 좀 작아. 근데 얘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이 옆에 방향키가 이렇게 할당이 돼 있어 가지고 이 down 키를 반으로 쪼개 가지고 위아래로도 만들 수 있었겠지만은 그래도 full size로 방향키를 다 구현을 하느라고 이 shift가 짧아질 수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계속 쓰다 보니까 가끔 가다가 한 번씩 뭐 잘못 누를 때도 있기는 한데 그냥저냥 익숙해지면은 쓸만해질 것 같아요. 그리고 function 키는 이쪽에 있고요. Function 키를 누르고 어, 윈도우나 맥이나 아이오에스의 모드 변경은 어, 위에 있는 요 단축키로 바꿀 수가 있어요. Function을 누르고 이걸 누르면 iOS 키 배열로 사용하고, function을 누르고 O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맥 키 배열로 사용할 수 있고요. Function P를 누르게 되면은 윈도우 키 배열로 사용할 수 있어서, 여기에 뭐 일반적으로 보면은 윈도우 로고가 그려져 있다거나 뭐 그런 식인데, 맥의 키 배열을 고려해 가지고 뭐 윈도우, 옵션, Alt, Command 뭐 이런 식으로 표기가 돼 있거든요. 맥이나 아이폰에서 사용하신다거나 피씨나 안드로이드에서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이런 단축키로 변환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제 이 세 가지의 키는 이제 물리적으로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얘는 이제 리시버, 리시버 모드고, 얘는 이제 블루투스 원, 블루투스 원은 블루투스 오 점 영이 적용되어 있는 상태고요. 블루투스 투는 블루투스 삼 점 영이 적용된 상태입니다. 이게 그 멀티페어링 키보드들이 다 똑같은 것 같아. 리시버는 이 점 사고 블루투스 일은 블루투스 오 점 영이 적용돼 있고요. 투는 삼 점 영이 적용된, 모듈이 두 개가 들어간 건지 뭐 어떻게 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그런 구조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멀티페어링 부분인데요. 얘는 지금 현재 제 데스크탑과 연결되어 있는 상태고요. 블루투스 일 번은 지금 이 폰과 연결되어 있고요. 이 번에다가 이제 이 폰과 페어링을 할 건데요. 먼저 블루투스 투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얘가 이렇게 깜빡깜빡거리기 시작해요. 지금 페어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스마트폰에서 연결로 들어가서 블루투스에 지금 비티 투 비에스 파이브 케이 키보드거든요. 이게 여기에서 블루투스 이 번을 선택을 해주면은 지금 현재 키보드는 연결이 된 상태고요. 이번에는 마우스를 모드 변경 버튼을 눌러서 지금 블루투스 투에서 지금 깜빡거리고 있죠? 얘를 또 찾아보면 비티 투 M은 마우스고요. 블루투스 이 번을 연결을 해줍니다. 그럼 지금 이제 연결이 된 건데요. 이 상태에서 지금 보이시나요? 마우스 커서가 움직이죠? 그래서 현재 피씨, 블루투스 일 번, 블루투스 이 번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키보드에서 뭐 리시버 모드든 블루투스 일 번이든 이 번이든 눌렀다고 그래갖고 이 마우스까지 모드가 바뀌는 거는 아니에요. 모드를 바꿀 때는 만약에 피씨로 바꾸시게 되면 마우스도 피씨 쪽 리시버로 바꾸셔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글씨도 써지고 마우스도 이렇게 움직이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사용하시다가 이쪽 스마트폰으로 넘어가고 싶으면 블루투스 일 번 누르시고 여기에서는 모드를 한 번 눌러줘서 블루투스 일 번으로 얘도 바꿔줘야 돼요. 그랬을 때 지금 화면에 잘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커서가 작아가지고 지금 스마트폰의 좌우로 커서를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요. 네, 이 상태에서 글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한영키도 이런 식으로 먹히고요. 다시 한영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타이핑이 들어가고요. 이번에는 이쪽으로 한번 옮겨 볼게요. 블루투스 이 번, 마우스도 한 번 더 누르면은 이제 블루투스 이 번으로 옮겨갔거든요. 지금 화면이 밝아가지고 마우스 커서가 잘 안 보이실 텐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상당히 매끄럽게 잘 움직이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얘도 마찬가지로 타이핑을 한번 해볼게요. 한영키를 누르면 어? 뭐야? 얘는 안 먹네, 한영키가. 이게 노트 파이브거든요. 옛날 구형 폰이어가지고 어, 그래서 그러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안드로이드 버전에 따라 가지고 또 한영키가 안 먹는 건가 봐요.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응 부분은 한영키를 누른 건데 한영키가 안 먹거든요. 자, 지금은 안드로이드 기기인데 만약에 아이폰 같은 거를 연결하신다면은 여기에 이제 function 키를 누르고 iOS 단축키를 눌러서 키보드 배열을 아이폰용으로 바꿔야겠죠. 윈도우용하고 맥하고 좀 아이오에스하고 키 배열이 조금 달라가지고, 근데 저는 아이폰이나 이런 거를 안 써가지고 아, 지금 테스트는 못 보여드려요. 그래서 이 모드 간 전환이라든가 이런 거는 제까닥제까닥 빠른 편이에요. 네, 지금 이 텍스트 창에 보이시다시피 지금 이쪽 폰에 바탕이 좀 어두운 편이라 얘는 그나마 좀 녹화 화면에 좀 보이는 편인데, 키보드도 반응도 제까닥제까닥 빠른 편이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투 네. 전환되는 속도나 그리고 키를 눌렀을 때나 마우스를 움직일 때 뭐 이런 delay나 그런 거는 거의 없는 편이에요. 네. 그거는 쓸만한 것 같아. 스마트폰 아니더라도 뭐 태블릿이라든가 아이폰이라든가 윈도우용 노트북, 뭐 맥북 뭐 이런 식으로 또 전환해 가면서 사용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쓰임새는 다양할 것 같아요. 아, 이것도 타건음이 그렇게 썩 마음에 드는 편은 아니에요. 이게 뭐 저소음이라고 해갖고 나온 건데 이게 저소음이 맞나 싶기도 하고 아무튼 뭐 좀 그렇습니다. 좀 전에 얘네들 치면서 뭐 대략 들어보셨겠지만은 그래도 한번 다시 쳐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키스킨이 없는 상태고 좀 뭐가 짜각짜각 뭐 이런 소리가 나거든요. 이게 키캡이 누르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스치기만 해도 그냥 뭐 좀 일반적인 키보드 그런 플라스틱 부딪히는 소리가 나거든요. 오히려 누를 때는 소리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근데 키가 가만히 있어도 이런 소리가 난다는 거는 이 키캡 내부의 구조적으로 뭔가 이렇게 들떠 있다는 소리거든. 자, 이게 키캡 내부인데요. 그냥 X자 형태로 돼가지고 얘가 좀 들뜨다 보니까는 뭐가 짜그락짜그락 소리가 나는 것 같거든요. 여기에다가 무슨 얇은 테이프라도 발라볼까? <laughs> 얘는 그냥 말랑말랑한 플라스틱 재질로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뭐 테스트 해볼 게 없어서 일단 휴지를 한번 살짝 깔아볼까 하거든요. 휴지를 아주 작게 짜, 잘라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까지 써야겠나 싶지만, 오, 소리가 안 나, 안 나. 좋은데? 뭔가 얘보다는 키감은 조금 무거워지기는 했거든요. 자, 소리를 비교해 보면은 원래 키들은 이런 소리고요. 휴지를 깐 키는 어떻게 소리가 났는지 모르겠는데요. 마이크를 다시 한번 가까이 한번 대볼게요. 자, 휴지를 안 깐 원래 키, 휴지를 깐 키, 확실히 조용해졌어요. 예. 그래서 지금 뭐 깔 게 없어가지고 그냥 대충 휴지 잘라가지고 한번 넣어본 건데, 어, <laughs> 이 정도 차이라면은 하나하나 다 빼가지고 작업을 해주면 좋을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냥 이 정도 소음이면 괜찮겠다 싶으시면 그냥, 그냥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어, 어디 갔어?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 키스킨을 씌우고 간단히 타건음을 한번 다시 들어보도록 할게요. 키스킨을 씌우나 안 씌우나 그게 그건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정 소리가 거슬리신다면은 아까처럼 키캡을 빼내시고 안에다가 뭐 좀 얇은 거 뭐라도 깔아주시면 어, 소리가 현저히 줄어든, 줄어든다는 거. 그래서 디자인도 그렇고 개인적으로는 키 배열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괜찮은 키보드 마우스 세트인 것 같아요. 마우스도 검정색이라서 그런가 좀 작아 보이기는 하는데 그냥 손에 쥐었을 때 뭐 적당한 사이즈 같고요. 막 슬림하고 뭐 그런 마우스는 아닌데 높이도 뭐 그렇게 높지도 않고 적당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휠도 내리고 올릴 때 왜 막 내용도 안 보고 막 훅훅훅 내릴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소음이 좀 나긴 나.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문서를 본다든가 뭐 뉴스를 본다든가 하면서 그렇게 훅훅 내리지는 않잖아요. 그냥 이렇게 읽으면서 이렇게 내리지. 내용을 봐가면서 이렇게 천천히 내리면 소리는 거의 안 나요. 그래서 사만 원 초반대에 멀티페어링 되는 제품으로서는 아, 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큐메딕의 항균 거치형 듀얼 블루투스 키보드 마우스 세트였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에 다른 제품으로 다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